오늘 우리는 현대 전장에서 가장 두렵고 논란이 많은 중화염 방사 로켓 시스템 중 하나인 TOS-1A 솔른체표크를 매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로켓 발사기로 오해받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강력한 충격 효과와 심리적 압박, 그리고 광범위한 지역 파괴를 목적으로 설계된 특수 전장 무기입니다. 러시아에서 기존 티오에스 원을 개량해 개발된 TOS-일에이는 독특한 임무와 압도적인 화력으로 인해 강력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TOS-1A 솔른체표크는 티 칠십이 전차 차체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이는 생존성과 기동성이 설계 단계에서 매우 중요하게 고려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두꺼운 장갑은 일반적인 다연장 로켓 시스템보다 전선에 더 가까이 접근해 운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장거리 포병 무기와 달리 이 시스템은 진격 중인 보병과 기갑 부대를 지원하며 벙커, 참호, 요새화된 진지, 적병력 집결지를 단시간에 무력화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궤도식 이동 방식 덕분에 험지, 사막, 도시 잔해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전이 가능합니다. 발사기는 총 스물네 발의 로켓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 로켓들은 일반적인 고폭탄이 아닙니다. TOS-일에이는 열압력탄과 연료공기 폭발 탄두를 사용합니다. 이 탄두는 공기 중에 연료성 에어로졸을 분산시킨 뒤 점화하여 매우 강력한 압력파와 극도로 높은 온도를 발생시킵니다. 이러한 폭발 효과는 건물 내부, 동굴, 참호와 같은 밀폐 공간에서 더욱 치명적이며 압력파가 반사되어 파괴력이 증폭됩니다. 이 때문에 TOS-일에이는 장갑 차량 교전보다는 은폐된 보병과 방어 진지를 제거하는 데 특화된 무기로 평가됩니다. 성능 측면에서 TOS-일에이 위 최대 사거리는 약 육 킬로미터로 다른 다연장 로켓 시스템과 비교하면 짧은 편입니다. 그러나 이 짧은 사거리는 의도된 설계 요소로 더 높은 명중률과 빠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한 번의 일제 사격은 수초 안에 이루어지며 목표 지역 전체를 압도적인 화력으로 뒤덮습니다. 단 한 차례의 사격만으로도 수 헥타르에 달하는 지역을 초토화할 수 있으며 그 파괴력과 폭음, 섬광은 일반 포격보다 훨씬 강렬해 심리적 충격 또한 매우 큽니다. 정밀 유도 무기를 사용하지는 않지만 현대적인 사격 통제 시스템과 탄도 계산 장비, 항법 시스템을 통해 정확도가 향상되었습니다. 포화 공격이라는 개념 자체가 오차를 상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TOS-일에이는 보통 재장전 차량과 함께 운용되며 이 차량은 예비 로켓을 운반하고 현장에서 재보급을 지원합니다. 숙련된 승무원과 적절한 조건이 갖춰질 경우 재장전에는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방어 성능 역시 TOS-일에이 위 중요한 요소입니다. 장갑 차체는 소화기 사격과 포탄 파편, 일부 대전차 위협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합니다.
또한 발사 후 적의 반격을 피하기 위해 연막탄 발사기를 사용해 시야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발사 시 발생하는 화염과 연기는 매우 눈에 띄기 때문에 신속한 이동과 위치 변경을 중시하는 사격 후 기동 전술이 핵심 운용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전 운용 사례를 보면 TOS-일에이는 도시 전투와 산악 지형에서 특히 강력한 효과를 발휘해 왔습니다. 보병 중심의 적이나 비정규 무장 세력, 야전 요새에 의존하는 상대에게 매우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최신 주력 전차를 직접 파괴하기 위한 용도는 아니지만 기갑 부대가 돌입하기 전에 전장을 정리하고 저항 위지를 붕괴시키는 지원 무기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제 가격과 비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군사 장비의 특성상 정확한 가격은 공개되지 않지만 TOS-일에이 한 대의 가격은 대략 육백만 달러에서 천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 가격은 전자장비, 장갑 구성, 계약 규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열압력 로켓 자체도 매우 고가로 한 발당 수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훈련 비용, 유지 보수, 탄약 보급, 지원 차량까지 포함하면 전체 운용 비용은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TOS-일에이가 목적에 부합하는 상황에서는 비용 대비 효과가 크다고 평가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적의 방어선을 붕괴시키고 장기적인 교전을 피할 수 있다면 인명 손실과 작전 자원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열압력 무기의 특성상 민간 지역에서 사용될 경우 심각한 인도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 국제사회에서 지속적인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볼 때 TOS-일에이는 모든 전장에 투입되는 범용 무기가 아닙니다. 제한된 사거리와 특수한 임무 성격을 가진 틈새 전력으로 철저한 보호와 다른 전력과의 긴밀한 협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전장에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적에게 강력한 심리적 압박을 주며 전투의 흐름을 단숨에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TOS-일에이 솔른체